상을 받았다고 합니다.
아유.
아이고 감사해.
예, 놋그릇의 의미는 애군의 때 물리치고 무명 장수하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.
아이고 감사합니다.
그래서 우리 어머니 애군의 땡 없이 아버님이랑 청춘 누리시라는 뜻을 담아서 이렇게 놋그릇에다 생신밥상을 차렸는데요.
어머 예예 아이고 감사합니다.
아이고야.
어머 어머
아유.
자, 우리 아버님은 자, 상감마마.
긴자.
우리 어머님은 자 대왕대비마마.
아이고야.
어이구.
자, 여러분은 저와 함께 저희 코러스가 되주셔서 목소리 크게 생신 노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우리 아버님 평소에 어머니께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하셨습니까? 오늘 그럼 어머니께 한 숟가락
어머니 얼굴이 막 빨개지잖아요.
아유.
우리 어머님의 또 내조가 있어서 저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아빠 불나네 불나 불나 얼굴이 그냥.
그래서 우리 어머님한테 그동안에 나 데리고 살아줘서 고맙다고 끝까지 나 책임져달라고 하고서 사랑한다고.
아이고, 나이 참.
자, 사랑한다는 말 안 하면 뽀뽀시킬 겁니다.
그래, 자, 여보, 계속 사랑할게.
조금까지 맛있는 거 나오니까요. 요거는 맛보기로만 보시고요.
네, 네.
생신 축하드립니다.
네. 네,
아유.
네, 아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제 이제 식사 드셨을 때
예 예, 예.
네.
사진 한번 찍으시고요.
사진 한 번만 찍을게.
네.
네.
아유 많이 찍었어요.
예.
찍었어?
자, 이제 가져가셔도 돼요.
어.
네, 이제 금방 내려오니까요.
아유, 예, 고맙.